에이스, A, C, E 의 멤버이자 배우인 박준희가 뮤지컬 위윌락유에서의 성공적인 마무리를 이뤘다. 박준희는 작년 12월 31일까지 이 뮤지컬의 마지막 공연까지 성공적으로 소화하여 그동안의 뛰어난 연기력에 새로운 페이지를 더했다. 위윌락유는 전설적인 록 그룹 퀸의 명곡들을 기반으로 한 록 뮤지컬로 디지털화된 미래 세계에서 자유를 꿈꾸는 보헤미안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 박준희는 이 작품에서 전설의 기타 소리를 되살려 200년 전인 2023년으로 시간이동하는 록스타 갈릴레오 역을 맡아 전역 후 처음으로 뮤지컬 무대에 서게 되었다. 마지막 공연을 마친 뒤 박준희는 소속사인 비트인터랙티브를 통해 다음과 같이 소감을 전했다. 한 시대를 이끌었던 전설적인 밴드 퀸의 음악, 우주에서 가장 노래를 잘 부른 프레디 머큐리의 노래를 오랜 시간 동안 이미지 트레이닝해왔습니다. 연습부터 마지막 공연까지 한순간도 뜨겁지 않았고 모든 무대와 순간마다 배우들이 폭발적인 에너지와 열정을 보여줘 아쉬움이나 후회가 남지 않은 멋진 작품이었습니다. 이런 멋진 음악으로 공연에 참여할 수 있어 큰 영광이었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는 또한 작품 속에서 갈릴레오의 대사를 인용하며 관객들에게 약해지지 마. 진짜 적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거니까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위윌락유를 사랑해주신 관객들과 팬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진심의 마음을 전한다고 덧붙였다. 이번 위윌락유로 인해 박준희는 퀸의 명곡을 통해 자신만의 매력적인 목소리로 무대를 물들이며 관객들로부터 열렬한 호응을 얻었다. 그의 록스타 캐릭터에 어울리는 화려한 비주얼과 퍼포먼스는 시선을 사로잡았다. 에이스는 멤버들의 군 복무를 마치고 지난 연말에는 단독 팬콘서트 오버턴을 성공적으로 개최했다. 뿐만 아니라 Effortless, Angel, 그리고 첫 시즌송 Christmas Love까지 3곡의 신곡을 발표하며 글로벌 음악 팬들과 소통해왔다. 더불어 19일에는 서울 강남구 스타필드 코엑스몰 라이브 플라자 A에서 2024년 신년 버스킹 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새해의 시작을 알렸다. 박준희는 이번 위윌락유로 인해 뮤지컬 배우로서의 성장을 보여주었으며 에이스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뮤지컬 배우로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다채로운 활동을 펼칠지 기대된다.